욥기서 8장을 읽었습니다. 자, 욥기서 8장 지금까지 엘리바스가 얘기를 했죠. 엘리바스가 네가 죄가 져서 그래 하고 아주 그냥 욥을 공격을 했어요. 그러니까 욥이 거기에 대한 변론을 했죠. 자, 이번에는 누가 얘기했냐면 수아 사람 빌닷이 이제 얘기하게 됩니다. 자, 이제 욥이 내가 죄진 게 뭐가 있냐 하면서 엘리바스의 말에 대해서 반박을 하니까 빌닷이 이런 얘기 하죠. 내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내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느냐. 지금 욥이 막 그냥 흥분을 해가지고 막 얘기를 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게 뭐가 있겠냐, 뭐가 있냐 하면서 너는 전부 다 한번 다 자세하게 얘기해봐. 내가 뭐가 그렇게 잘못했는데 하고 얘기를 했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도 그렇게 호소를 해요. <clears throat> 그랬더니 빌닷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굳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굳게 하시는가. 지금 하나님이 하신 일이 다 공의로운 것이고 정의로운 것인데, 자, 너에게 지금 당한 이런 어려움과 고난을 행한 것을 보니까 이게 하나님의 공의요 하나님의 정의가 아니냐. 그렇다면 하나님이 뭐 잘못하셨단 말이냐? 하나님의 어떤 문제가 있다는 말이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는 누구에게 방향을 돌려면 자녀들에게 방향을 돌려. 자, 4절에 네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그지? 자녀가 다 죽고 가정이 몰락을 하고 이런 문제들은 뭐냐? 그리고 네가 몸에 병든 게 뭐냐? 너 지금 죄가 없다고 그러는데 내 자녀들이 지금 잘못했고 내 자녀들이 주께 지었으므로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네가 만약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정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당한 것은 내 자녀들이 잘못해서 그런 거야. 근데 내 자녀들이 잘못한 것은 내가 방치했잖아. 내버려뒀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죄가, 이러한 재앙이 너에게 온 것이니 이제부터라도 너 좀 새롭게 해. 그럼 내 시작은 미약하지만 우리가 잘 쓰는 말이죠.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너 지금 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고 이 문제를 내 자녀들이 잘못한 것, 이런 것들을 네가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를 다시 돌아보실 거야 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욥은 어떤 사람이에요? 욥은 자녀들이 혹시 잔치를 하고 혹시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있으면 어떻게 했어요? 할까봐 제사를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그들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이렇게 하면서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까지도 그들이 잘못할까봐 여러 모양 돌보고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냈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자녀들이 잘못한 거 방치했느냐? 아니잖아요. 자녀들을 얼마나 그렇게 돌보고 사랑하고 그들이 잘못한 것이 있을까 이렇게 늘 생각했던 사람 아닙니까? 근데 그에게 욥에게 빌닷이 네 자녀들이 잘못한 거 네가 방치해서 그래. 네 잘못한 거 내버려둬서 그래. 그러니까 이거 깨닫고 회개. 네 시작은 지금 처음 같지만 나중에 창대하게 될 거야 하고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또 얘기를 하죠. 청하건대 너는 옛 시대 사람들의 이게 물어봐라. 예, 조상들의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그죠? 예? 이 조상들이 한 얘기가 다 틀린 게 없어. 다 맞는 얘기야. 그러니까 한번 좀 생각해봐. 그들 배워. 그죠? 우리는 어제부터 있었을 뿐이라 우리는 아는 것이 없으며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와 같으니라. 그들이 네게 가르쳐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마음에서 나온 말을 하지 아니하겠느냐? 옛사람들은 배워. 우리는 여기 있는 좀 특별한 얘기가 있는데 어제부터 있었을 뿐이라. 우리는 어제 있었고 오늘 어제 태어나서 오늘 사는 것이고 내일은 갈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삶은 오늘의 삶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어제 태어났고 오늘 살고 내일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 인생은 오늘을 살다 가는 거예요. 오늘을 사는 동안에 우리는 이 땅에서 수없이 많은 문제에 부딪히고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우리에게 닥쳐오고 그 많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나 혼자 간다고 하면 이 오늘을 사는 동안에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 주님이 오늘 나와 같이 가십니다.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사는 것이 힘들고 어려운 게 아니라 즐거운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얼마나 기쁜 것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오늘 내가 무슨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그곳에 주님이 계시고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고 있으니까 오늘 우리들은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알고 기뻐하며 감사해야 돼요. 할렐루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할렐루야. 예, 이러한 마음과 믿음으로 오늘 살면 내일은 내 날이 아니고 우리 주님의 날이니까 주님께서 나를 아름다운 곳으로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아멘.
자, 여기 이제 빌닷이 얘기하죠. 이 빌닷이. 예. 자, 옛사람의 말을 좀 들어봐. 어? 그들이 잘못 뭐 한 얘기 다 옳지. 한번 들어봐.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왕골이 진펄이 아닌 데서 크게 자라겠으며 갈대가 물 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냐. 예? 자, 왕골 아시나 모르겠네. 이 왕골, 예, 그 늪에서 자라는 막 크게 자라는 거 있죠.
아,
옛날에 참 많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뭐 이런 갯벌 많이 정리하다 보니까 이 왕골이 자라. 왕골 가지고 이제
아, 예, 예.
자리를 짜는 거 있었죠. 그 껍질로. 그 왕골은 진펄에서 나오네. 이 펄에서 난단 말이에요. 펄에서 잘 자라요. 그러니까 왕골이 진펄이 아닌 데서 자라겠고, 갈대는 어디서 나요? 물에서 자라요. 물에서 자라는 게, 갈대는 물이 없는 데서 자라겠냐 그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당한 것도 이유가 있다 이거지. 내가 지금 어려움 당하는 고난한 것도 왕벌은 진펄에서 자라듯이 내가 지금 당한 문제는 내가 쌓아놓은 그 문제가 있기 때문에 된 거 아니야. 옛사람이 다 그런 얘기를 해서 왕골은 진펄이 아닌 데서 나는 것이 없고, 또 갈대도 진흙이 아닌 데서 물이 없는 데서 자라지 않아 하는 얘기는 심은 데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아니, 그 얘기가 똑같은 얘기예요. 예, 지금 빌닷이 하는 얘기가 왕골이 왜 그냥 자게 했어? 진펄이 있으니까 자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어려운 문제가 있어? 이 문제가 터진 것이 뭐야? 너 자신이, 예? 죄가 있고 잘못한 게 있으니까 나온 거지. 죄도 없는데, 잘못한 게 없는데 너 지금 이렇게 당한 거야? 하고 지금 빌닷이 아주 그냥 옛사람들의 말을 이용해 가면서 계속해서 공격을 하고 있어요. 자, 이런 것은 새순이 돋아 아직 뜯을 때가 되기 전에 다른 풀보다 일찍 마르느니라. 예. 자, 이런 것들이 금방 나왔다가 금방 시들어 버리는데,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의 길은, 예, 길과 같다 이거예요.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지리니, 그가 믿는 것이 끊어지고 그가 의지하는 것은 거미줄 같은 즉 그 집을 의지할지라도 집이 서지 못하고 굳게 붙잡아 주어도 집이 보존되지 못하리니 그는 햇빛을 받아 물이 올라 그 가지가 동산에 뻗으며 그 뿌리가 돌무더기에 서리어서 돌 가운데 들어갔을지라도 그곳에서 뽑히면 그 자리도 모르는 채 하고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지 못하였다리니. 자, 여기서 말이 뭐예요? 자, 이게 금방 말라버린다 이거예요. 근데 말하는 건데 이와 같이 저속한 자, 잘못한 자, 죄 있는 자, 이런 자들은 이렇다고 해요. 희망이 없다 이게, 희망이 없다 이게. 예? 그가 믿었던 거 다 끊어질 것이고 또 그가 의지했던 것이 거미줄 같다. 이게 거미줄 그냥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잘못한 사람들이 의지하는 모든 것은 마치 거미줄 같아. 아무것도 아니야. 예? 그래서 그 집을 의지할지라도 그 집은 서지 못할 것이고, 예? 아무리 널 붙잡아줘도 그걸 붙잡으려고 해도 그 집은 보존되지 않을 거야. 예. 그러니까 내 집이 지금 다 망한 거, 지금 내가 다 이유가 있어. 그저 망한 게 아니잖아. 어? 마치 거미줄을 잡은 것 같고, 아무리 내가 뭐 내 가족을 붙잡고 내가 뭘 하려고 아무리도 내가 잘못하고 있으면 다 무너져, 다 없어지는 거야. 예. 사실 그렇죠. 오늘 우리가 진리 위에서 정말 바탕 위에 서서 내가 잡을 때 잡혀지는 것이지, 허망한 것을 잡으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이런 얘기 예전에 부자가 3대 가는 일이 없다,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돈이 많고 그래도 그 자손들에게 물려주면 3대 못 가서 다 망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것은 부모가 자식을 올바르게 가르쳐서 이것을 잘 운영할 수 있는 방법을 잘 가르치고 훈육을 했다면 그 자녀들이 계속 이어서 잘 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자녀들이 호화롭게 살고 잘 살다 보니까 그 짓을 안 해. 받아들이질 않아. 그러니까 그들이 잘못하고 죄를 져. 그러니까 결국은 어때요? 망하는 거예요. 어? 지금 욥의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자녀들을 잘못했기 때문에 너에게 이런 재난이 왔고 문제가 왔고 내 자녀들이 다 죽고 망한 거야. 어? 내가 잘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야 하고 지금 빌닷이 이게 애들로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내가 아무리 내 가정을 붙잡고 지키려고 아무리 애를 써봐도 무너진다. 이게 소용없다. 예. 예, 그렇죠? 자, 그래가지고 여기 햇볕을 받아 물이 올라 가지가 막 뻗어나고 뭐 그 뿌리가 막 돌무더기에 서리고 그런다 할지라도 그게 다 소용없다 이거지. 아무리 내가 잘했고 번성할 때 하더라도 내가 진리 위에 서지 않고 하나님 말씀 위에서 바로 서 있지 못하고 자녀들 제대로 못 가르치니까 다 무너져 버리고 말 것이다.
예, 얼마나 이게 마음 아픈 얘기예요. 그렇죠? 자, 그 길의 기쁨은 이와 같고 그 후에 다른 것이 흙에서 나리라. 자, 너는 이제 이렇게 망하고, 이게 세상의 것이 그렇잖아. 자, 이게 그 풀이 지금 자라다가 그게 죽어버리고 나면 거기서 또 다른 것이 나와. 그럼 다른 것이 나와서 먼저 있었던 거 기억해? 다 잊어버려. 기억도 없어. 하나가 났던 들풀처럼 났다가 시들어져 버리면 없어지고, 그리고 어떤 것들이 그 자리에 있었다 할지라도 다른 것이 또 나와서 모든 걸 다 없애버린 것 같다. 다 잊어버린다 이거예요. 그와 같다 이거예요. 그곳에 뽑히면 그 자리도 모르는 채 하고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지 못하였다리니. 이 모든 식물이 그렇잖아요. 한번 심었던 그 자리에서 뽑히거나 말르거나 죽어버리고는 다른 것이 나와. 언제 거기에 그가 있었는지 그 풀이 있었는지 누가 아냐 말이야. 아무도 모르나 이게. 우리 인생도 그렇다 이거예요. 예? 예, 우리 인생도 뭐 갔다가 사라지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특히 악인들은 더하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누가 있었는지 뭐냐 아무것도 없는 이렇게, 예, 없어진다 이거죠. 그 길의 기쁨은 이와 같고 그 후에 다른 것이 흙에서 나리니. 그러니까 악한 자는 악한 자의 그 기쁨이 이렇다 이거예요. 그렇다 이거예요. 다 없어지고 잃어버리고 사라지고 말고, 그리고 그 후에 다른 것이 흙에서 나리니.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심으로. 순전한 하나님은 순전하고 좋은 분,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붙들어 주는 거지 악인을 붙들어 줘? 안 붙들어 준다 이거죠. 웃음을 네 입에 즐거운 소리를 네 입술에 채우시리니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리라. 네가 의롭게 산다면 하나님께서 웃음을 네 입에 즐거운 소리를 네 입술에 줄 것 아니냐. 근데 지금 봐라. 너 고통당하고 있잖아. 어려움 당하고 있잖아. 이게 다 뭐야? 이유가 없으면 없는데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 진풀이 없는데 거기에 왕골이 나와? 물이 없는데 거기 갈대가 자라? 그거 아니잖아. 한번 생각해봐. 내가 내 자녀들이 잘못 가르쳐서 그렇고, 그들이 죄를 지어서 그렇고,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하는 거 아니야? 자, 이건 말이 뭐 타당하죠. 다 맞는 얘기죠. 옛날 사람들이 그렇게 다 얘기를 해왔고, 옛 사람들도 다 그렇게 인정해서 지금 너희가 당하는 것이 그런 거야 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이치는 다 맞아요. 모든 것이 다 맞아요. 그런데 지금 욥의 형편은 바로 그러냐 이거지. 예? 욥은 아니잖아요. 욥은 사실은 자기 자녀들 10자녀가 있었지만 그 자녀들 하나하나마다 잘못한 것이 있을까 봐 늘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그래서 그것을 배우도록 자녀들을 아주 정말 훌륭하게 잘 키웠는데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 자녀들이 하나님 다 데려가 버리고 말았잖아요. 그렇잖아요?
음,
이러니까 지금 빌닷은 그 사실을 모르고 사람의 생각과 자신의 판단을 가지고 욥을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처럼 오늘도 우리들의 삶 속에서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 일어납니다. 우리 형제들이, 우리 이웃이 또 당한 일을 보면 무조건 뭐 잘못한 것인가 회개해, 막 그냥 뭐 이 빌닷이 말하는 것과 똑같은 말을 우리는 하고 있다 이거예요. 이것이 그 사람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하겠냐 그거지. 예. 우리는 그런 환난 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한테 가서 이렇게 말할 것이 아니라 뭐예요? 무조건 우리는 그를 위해서 축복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렇죠? 예.
음,
그가 잘못해서, 정말 잘못해서 그랬다면 하나님께서 그를 깨우쳐 주셔서 그래서 바른 길을 가게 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그걸 깨달을 때까지 하나님 책망하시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아도 하나님은 이렇게 욥을 시험하듯이 하나님은 어떤 시험이에요. 그 외에 하나님 이 테스트를 통해 그를 더 성숙시켜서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일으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른 길을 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가정이 좋은 가정, 좋은 집안에 있었을 때 거기에서 있었으면 아브라함이 될 수 있었겠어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네 본처 친척 아비 집을 떠나, 그 당시 거기서 떠난다는 건 죽는 것 같아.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우리 시골에서도 그랬잖아요. 예? 잘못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고 이 동네 떠나 나가, 그 내쫓아 버렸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좀 버림받은 존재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도 그 당시에 부족사회 속에서 그 집단을 떠나온다고 하는 것은 이건 어마어마한 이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거예요. 모두가 다 부족사회 속에 다른 부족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나그네가 되는 거예요. 버림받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언제 어떤 일을 당하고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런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끌어냈고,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인정하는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백성 만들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잖아요. 그렇죠?
아멘.
마찬가지로 하나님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나를 끌어낼 때에는 그냥 나가 그러면 잘 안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때 막 때려요. 두드려 패서라도 나가게 만들고, 내 사업을 바꾸기 위해서 사업을 그냥 망쳐먹고 그 다음에 새로운 사업을 열어갈 수 있도록 하실 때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에게 네가 잘못해서 그래, 내가 뭐해서 그래 하고 막 그냥 공격하면 그 사람의 마음은 산산 갈갈이 찢어지고 아픔은 더할 거예요. 지금 빌닷이 욥의 마음을 갈갈이 찢어놓고 있다 그거예요.
예, 오늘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러한 것을 통하여 무엇을 우리에게 원하시는지, 어떤 길을 열어가실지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아멘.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에게 새로운 길을 하나님은 열어가실 것입니다. 이런 믿음과 확신과 용기를 줄 때에 그 사람은 거기서 빨리 일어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오늘도 우리 이웃, 내 사랑하는 가족과 식구들, 그들에게 힘과 용기를 북돋아주는 믿음의 역사가 오늘 또 일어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